우리 생각하는 리더십은 어떤 것이 우리한테 리더십인가요? 우리가 이 가지고 있는 머릿속에 리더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약간 이 카리스마 있는 그런 리더십을 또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주 스마트한 또 일을 굉장히 잘하는 그런 리더십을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세기에서 인간에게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권능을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큰 영향을 끼치며 또 이 땅에 다스리며 우리가 살아가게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시고 하나님 백성들을 들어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던 리더십과 성경의 이 리더십이 과연 일치하는지, 이것이 맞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리더십의 모습을 우리가 갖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옳은 것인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라고 우리 현대경영의 그 유명한 이 경영학자입니다. 이 피터 드러커가 이제 카리스마 있는 리더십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카리스마란 리더들을 망하게 하는 길이다. 그들을 경직되게 하고 실패를 상상 못하게 만들고 변화할 수 없게 만든다. 이게 스탈린, 히틀러 그리고 마오에게 발생한 일이다. 라고 이 카리스마 있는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 역사를 보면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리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카리스마 있는 리더들의 말로가 다 좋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카리스마가 조직 안의 리더가 카리스마가 너무 강하면 사람들은 같이 경직되게 됩니다. 리더도 경직되지만 그 조직도 경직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직 안에서 자유로운 그 사고나 어떤 상상이나 더 발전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기 어렵고 기존에 있던 형식과 틀에 매여서 돌아가는 그런 어, 조직이 됩니다. 이 지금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이런 시대 속에서 이런 상명하복적인 이런, 이런 구조의 리더십은 버티기가 힘듭니다. 특히 이 과거에는 단순 생산직, 발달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걸로 성과도 내고 실적도 낼 수 있었지만, 지금 시대에는 이 특히 우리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라났고 그냥 편안하게 제압을 받지 않는, 아무 제재를 받지 않는 이런 환경 속에서 자라난 친구들에게는 더더욱더 그런 리더십은 어, 작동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리더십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일까? 성경의 리더들은 어떤 모습을 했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봅니다. 첫 번째로 리더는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우리가 실력 없는 리더는 아무도 존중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실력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뭐 학교에서 받는 성적과 뭐 학벌과 뭐 이런 것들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사실 사회생활 하다 보면 너무 잘 압니다. 아무리 좋은 대학교 나오고 아무리 토익 점수가 높아도 또 업무하는 거는 전혀 또 다른 얘기일 때가 많습니다. 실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도 하나의 실력이고 또 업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하나의 실력입니다. 업무의 중요도를 파악하고 내가 어떤 거를 우선순위적으로 해결해 나아갈 것인가, 이거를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히 쌓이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의 경험을 통해서 또 내가 그 나의 전문 분야의 이 지식과 그 경험과 또 이런 여러 가지 돌발 상황들을 내가 극복해 나가면서 나에게 그런 전문성이 점점점 생겨나게 됩니다. 이 나의 실력은 리더십을 갖추는데 아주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 다윗 같은 경우, 다윗은 이 돌팔매질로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렇게 골리앗을 넘어뜨리기 전에 다윗은 이미 돌팔매질을 잘하는 실력자였습니다. 우리 늑대와 곰을, 어, 우리 양들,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늑대와 곰을 상대해야 했던 다윗은 아마 돌팔매질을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는 지오피에서 이제 철책선 근무를 했는데 가끔 멧돼지가 출현합니다. 예, 조금 뻥을 더하면 집채만한 멧돼지가 막 이렇게 산에서 내려와서 초소 있는 대로 막 이렇게 공격을 <laughs> 이렇게 가끔 해옵니다. 근데 위에서 내려오는 지시사항에 절대 총 쏘지 말아라. 한 방에 못 맞추고 한 방에 제압을 못하면 더 위험하다. 그냥 지붕으로 올라가라. 이런 것이 우리 지시사항이었어요. 이만큼 이 야생동물들이 이 사실 한 번의 공격에 이게 주춤하거나 이 제압이 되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굉장하게 위험한 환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마 이런 환경 속에서 한 방에 곰과 사자를 제압할 수 있는 이 훈련을 위해서 엄청나게 연습을 하고 엄청난 실전 경험을 했을 거예요. 이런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골리앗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때에 사용받는 리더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세는 어떤가요? 우리 지난 광야를 지금 몇 주 동안 지나왔는데, 육 주 동안 광야를 지나왔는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리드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로서 세워져 있던 그 모세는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왕가의 사람으로 리더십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리더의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 사십 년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 속에서 광야의 전문가로, 광야의 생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팔십 년 동안 실력을 갖춘 리더로 세워졌던 것입니다. 우리 신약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 기록한 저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처음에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핍박하기 위해서 전에 이 구약에 대해서 완전 달달달 외듯이 아주 잘 아는 이 말씀을 공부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가 알아온 이 구약과 예수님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를 이런 저서들을 통해서 기록하고 남길 수가 있었던 그런 실력을 갖췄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가끔 이 교회 안에 보면 너무 약해 보이고 무능해 보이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실력, 실질적으로 나의 전문 분야와 나의 전문성에 대해서 실력을 쌓지 아니하고 그저 교회에 나와서 하루 종일 기도하고 하루 종일 말씀만 읽는다고 사실은 우리의 전문성이 길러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주님께 매달려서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한 달이든 매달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매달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우리는 우리의 할 일에, 우리의 가고자 하는 그 길에 전문성을 쌓기 위해서 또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노력하고 있을 때, 내가 전문성을 쌓았을 때 하나님이 나를 쓰실 그때 나에게 능력을 주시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전문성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그 분이 바로 하나님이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여 나아가는 그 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안에 우리 믿는 사람들, 자녀들 우리가 길러가는데 이 전문성을 쌓아가는 것, 단순히 우리가 뭐 공부해서 점수를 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을 내가 잘 케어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전문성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실력이 좋고 전문성을 갖췄다고 우리가 그 사람을 리더라 부르진 않습니다. 그냥 전문가라 부르겠죠. 리더는 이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리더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실력이 되게 좋은데 혼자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그냥 이렇게 박자 맞춰주는 역할만 하고 혼자 일하고 혼자 결정하고 혼자 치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을 마치 그냥 도구와 같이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는 리더십이 형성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더는 어, 훌륭한 리더라고 우리가 부르기가 어렵습니다. 훌륭한 리더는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구성원들을 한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리더입니다. 바로 이것은 관계 형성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관계 형성을 위해서 우리가 가장 가져야 할 기본적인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구성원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도 나를, 아, 저 사람은 나를 그냥 도구로 생각하는구나, 나를 이용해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너무나도 우리는 잘 압니다. 아, 저 사람이 나를 어떤 목적으로, 어, 왜 나를 이끌고 나아가는지 내 스스로도 너무 잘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정말 내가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사랑이 있다면, 내가 우리 공동체 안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따뜻한 그 사랑으로 내가 이끌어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그 사람도 마음의 문을 열고 나에게 다가오고 또 우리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성과 나아가고자 하고자 하는 일에 같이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구성원들을 이끌어내는 것, 이것이 굉장히 리더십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을 사랑하면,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면 무엇을 하게 되나요? 그냥 이렇게 물고 빨고 이쁘다, 아유 잘한다, 우리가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을 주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아이들을 강하게 훈련시켜야 할 때도 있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훈련시켜줬던 그 여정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훈련시켰던 그런 여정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혹독하게 훈련시키셨어요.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함께 성장하도록 이끌고 나아가야 합니다. 어, 우리가 그냥 관리를 잘하는 관리자, 관리자는 내가 하는 일을 명확하게 처리하고 내가 하는 일을 훌륭하게 완수하면 그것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리더가 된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단순히 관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이 사람들을 성장시켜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나아가도록 끌고 가는 사람이 리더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리더는 공동체를, 구성원을 성장시키는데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우리 말씀, 우리 성경에서 가장 우리가 따라가야 할 리더십이 누구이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우셨고 그 열두 제자를 가르치시고 그리고 열두 제자로 인해서 전 세계에 그 복음이 흘러가는 놀라운 일을 이뤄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시며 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감으로써 그 예수님의 삶을 따라감으로써 그분을 배워나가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를 세워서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치기도 하시고 또 그 삶을 통해서 나를 따르는, 나의 삶을 배우는 그 시간을 가져가셨습니다. 우리 이처럼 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우리가 예수님께 쓰임받는 이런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혹독한 훈련을 거치면서 그 훈련을 통해서 자라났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만일에 훈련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훈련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 훈련받지 않고 사랑만 받았던 인물이 우리 성경 속에 있습니다. 어, 태어날 때부터 아주 믿음의 집안에 태어나서 아버지의 유업을 다 이어받아서 그냥 사랑을 넘치게 받았던 다윗의 아들 솔로몬.
근데 그 솔로몬의 삶이 어땠나요? 처음에는 넘치는 은혜와 복과 축복 속에 살았는데 이 솔로몬은 사실 이 혹독한 훈련을 받지 않았던 인물이에요. 아버지의 이 사랑을 그냥 다 받았던 인물이에요. 솔로몬은 결국은 우상숭배와 아주 방탕함과 이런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전도서에서 이 전도서가 이 솔로몬의 이런 삶은 헛된 삶에 대해서 후회하는 그런 이 말씀이 전도서인데, 전도서의 시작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헛되고 헛되도다. 우리가 이, 이 훈련받지 않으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우리가 구성원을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 사람들을 훈련시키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열심히 하는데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리더는 구성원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또 어, 구성원들이 제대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우리가 성장을 하게 되면 우리 모두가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말씀을 알아가고 있고 말씀을 배우고 있는 단계이지만 우리가 목표로 두어야 할 것은 교회 안에서 말씀을 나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우리가 계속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믿음도 자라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더 많이 읽고 알고 또 말씀을 또 가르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보면 나중에 이제 교회가 더 성장하게 되면 많은 봉사의 자리가 생깁니다. 뭐 반주를 할 수도 있고 찬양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식사를 맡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봉사를 할 수 있지만 그 봉사 중에 가장 복되고 우리가 사모해야 할 자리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에 내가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새로 또 오는 성도님들에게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그 사람을 그 말씀의 자리로 나오게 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훈련시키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구성원을 훈련시키시면, 훈련시킴으로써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훌륭한 리더까지의 자리까지 왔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나가면 훌륭한 리더가 됩니다. 근데 이것을 넘어서 위대한 리더까지, 더 위대한 리더까지 우리가 올라가려면 그 리더는 방향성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자입니다. 지금까지 실력도 갖추고 있고 또 사랑으로 구성원을 아끼고 사랑하며 또 그들을 열심히 훈련시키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내고 나면 그 다음에 무엇을, 무엇이 중요하냐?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가? 이것을 왜 하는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삶, 모든 것들이 그냥 이유가 없이 하면 어, 마치 쳇바퀴 돌듯이 언젠가 이거 도대체 왜 하고 있는 거지? 라는 그 질문이 내 머릿속을 맴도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왜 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왜 나를 이곳에 부르셨는가? 라는 그 내 삶의 존재의 이유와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존재 가치를 내가 안다면, 그리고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그것을 기준으로 흔들리지 않는 가치관을 가진다면 훨씬 더 훌륭한 리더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 리더십이 이렇게 어, 자주 변합니다. 때로는 이게 맞다 그랬다가 때로는 저게 맞다 그랬다가 구성원들이 그래서 헷갈립니다. 이게 맞기도 하고 저게 맞기도 하고 이 길이야 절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잘 모릅니다. 그냥 구성원들은 리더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거에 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보여주는 리더의 밑에 있는 구성원들은 리더가 설명하지 않아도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찾아낼 수 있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지 이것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가장 훌륭한 이 모델을 또 이 훌륭한 비전을 찾아내는 방법은 말씀 안에서 찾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로 인도하는 길 속에서 내 삶의 목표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이 일의 가치와 의미를 찾아서 내가 그 가치와 의미를 향해서 나아가기 시작하면 그 명확한 가치관 속에서 우리 구성원들이 더욱더 흔들리지 않고 따라오는 리더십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리더십은 내가 막 이렇게 아, 나 존경해라, 왜 니네 나 안 따라오냐 라고 내가 말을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따라오는 사람들이 나를 존중하고 존경하여 내 마음에 다해서 그 사람을 따라갈 때 진정한 리더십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큰 그릇이 되어야 되고 더 큰 리더의 모습을 우리가 우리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리더십을 누구에게 배우겠습니까? 우리 리더십을 어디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예수님의 리더십을 따라가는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사람의 리더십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주신 그 리더십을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대하실 때 어떻게 대하셨는지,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하셨는지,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리더십을 살펴봄으로써 우리의 진정한 이 땅에서의 리더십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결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리더십을 갖게 되고 나의 어떤 이 강압적인 태도와 이런 걸로 생겨, 생겨나는 리더십이 아니라 정말 존중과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강력한 리더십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 삶은 결코 무능한 삶이 아닙니다. 결코 나약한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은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귀한 자들로 세워놓고 만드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세상의 빛을 말 아래 두지 아니한다 그럽니다. 말은 이 한 말 두 말 할 때 우리 재는 이 상자 같은 겁니다. 이 불빛을 상자 밑에 이렇게 덮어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을 어디다 둔다고요? 등경 위에 두나니. 말을 높, 불빛은 높이 들어서 이 불빛이 세상을 밝히도록 놓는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 명절 때 우리 벌초한다고 저기 고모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고모님이 이제 그 고모부가 목회하시고 고모가 이제 목회 은퇴하시고 나서 그 요양원에서 지금 이제 일을 하신대요. 근데 이 요양원에서 일을 하시는데 그 치매 환자들이 많은 요양, 요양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 고모는 그냥 요양 보호사죠. 어, 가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치매 환자들을 보면서 너무 재밌대요.
그분들이 말하는 게 너무 재밌대요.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까먹고 막 이런 상황들이 너무 재밌대요. 그래서 항상 항상 웃으신대요. 깔깔깔깔깔 하고 웃으신대요. 일반 사람이라면 되게 짜증이 날 수도 있고, 아, 왜 이렇게 하지? 라고 반복되는 내 행동에 화가 날 수도 있는데 그 안에서 깔깔깔깔 웃으시면서 너무 재밌게 즐겁게 그분들과 함께 생활을 하신대요. 그랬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게 전체적인 요양원의 분위기가 즐거워지고 다들 기뻐하고 다들 깔깔깔깔 웃는데요. 그래서 이 요양 그 원장이 아 되게 많은 것을 배운다, 어, 고맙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그런 얘기를 우리 고모에게 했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지나가는 얘기로 잠깐 들었지만 저는 이, 이야기, 이, 이 얘기를 듣고 굉장한 이런 인사이트가 있었습니다. 리더는, 우리 크리스찬 리더는 꼭 리더의 자리에 가야지 리더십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 조직의 말단이어도 우리는 그 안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조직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어도, 내가 정규직이 아니고 계약직으로 들어가 있다 그래도 내가 그 조직 안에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롯된, 진리로 비롯된, 우리가 사랑으로 비롯된 이 가치들을 가지고 우리가 그 자리에 서서 그 자리에서 예배자의 삶을 지켜나갈 때 우리의 삶이 리더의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그곳의 모든 분위기를 바꿔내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높아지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높게 만들고, 세상이 우리의 가치를 높이고, 세상이 우리를 높은 자리에 올려놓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뜻대로, 내 욕심으로 막 가려고 그러면 그게 사실 잘 안 됩니다. 너무 힘듭니다. 너무 지치고요. 그런데 내가 주님을 따라가면, 그리고 그 주님을 따라가는 이 말씀의 가치로 주님이, 예수님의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가지고 내 세상을, 내가 이 세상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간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이 땅에 드러내는 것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곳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와 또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인정받는 그 빛과 소금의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로 살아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또 우리의 자녀가 그런 삶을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성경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나가야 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 정말 성경이 기준이 되는 그 가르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꾸 세상의 가치관과 성경의 가치관을 섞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친다면 아이들은 굉장히 큰 혼선이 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성경이 진리이고 정답이고 이 안에서 내가 살아나갈 방법, 내가 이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나갈 때 주님이 주시는 그 큰 은혜와 축복을 삶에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생명을 다스리는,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존재들로 세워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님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늘의 능력을 사용하며 살아나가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의 가치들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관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사, 승리하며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전문성을 가지고 나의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지만 나의 삶의 주인이, 나의 직장에서의 주인 되신 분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우리가 살아갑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삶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리더십이 우리의 삶 속에 발휘되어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을 빛으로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축복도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모든 인생을 통하여, 그 삶을 통하여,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을 통하여 이 시대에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되고 이 시대를 바꿔내고 이 시대의 중심을 잡아나가는 귀한 인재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 아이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